스마트 기기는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해요. 어느 날 지구로 날아온 우주선에는 스마트 행성에서 온 악당들이 타고 있었어요. 여기가 지구인가?
잘 도착한 것 같군.
악당들은 마법으로 어린이들을 유혹해 스마트 기기에 빠져들게 했어요. 악당들의 마법으로 스마트 기기에 빠진 아이들은 점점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했죠. 그러나 악당들의 마법에 걸려들지 않는 방법을 알고 있는 민수는 친구들에게 올바른 스마트 기기 사용법을 알려줬고 친구들은 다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어요.
악당들에게 건강을 뺏길 순 없지. 난 건강한 어린이가 될 거야.
아이들의 건강한 모습에 겁에 질린 악당들은 어디론가 꽁꽁 숨어버렸죠.
휴, 건강한 어린이는 정말 무서워.
도망치느라 혼났네.
지구 어린이 약해지게 하기, 이렇게 실패하는 건가?
아니, 아직 내가 있잖아. 스마트 기기로 유인해 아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할 거야.
악당들은 다른 방법으로 지구 어린이의 건강을 빼앗기로 했어요. 마법을 걸어 스마트 기기에 빠지게 하고 어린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었죠.
악당 출동!
출동! 지구 아이들 기다려라! 조이야, 팡팡 로봇 틀어줘.
엄마가 아침에는 TV 안 된다고 했지.
싫어, 팡팡 로봇 볼 거야.
오, 목표 발견! 쪼잉!
악당들의 눈에는 스마트 기기에 빠지기 쉬운 아이들이 금방 보였어요. 그리고는 또다시 마법을 걸었죠. 밥 먹을 시간이야.
밥 안 먹어. 팡팡 로봇 볼래.
안 돼. 얼른 TV 끄고 밥 먹어야지. 조이야, TV 꺼줘.
엄마는 맨날 TV 끄라고만 해. 엄마 미워. 치, 나는 TV랑 스마트폰이 좋은데 엄마는 맨날 안 된다고 하고 나 삐뚤어질 거야.
켜켜켜, 마법에 잘 걸려들었군.
뭐야? 또 왔다.
안녕. 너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마침 길을 걷고 있던 민수는 화가 잔뜩 난 친구와 마주쳤어요.
나는 팡팡 로봇 보고 싶은데 엄마는 못 보게 해. 그래서 화를 내고 나왔어.
그랬구나.
엄마가 내 마음을 몰라줘서 너무 속상해.
그렇다고 떼를 쓰고 화를 내면 마음이 다칠 수가 있어.
마음이 다쳐?
응. 네가 그렇게 화를 내면 엄마 기분은 어떨까?
슬플 것 같아.
네 마음은 어때?
내 마음도 안 좋아.
서로의 마음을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
글쎄.
스마트 기기는 엄마와 약속한 시간에 정해진 만큼만 보는 거야. 그리고 떼쓰고 울고 화내는 게 아니라 지금 생각이 어떤지 기분은 어떤지 잘 말해보는 거야.
TV를 조금 더 보고 싶었고 엄마가 화내서 서운했어.
그래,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네 생각과 기분을 솔직하게 말하면 엄마도 알아주실 것 같은데?
정말?
그리고 엄마랑 약속을 정하면 스마트 기기도 조금 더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응, 엄마랑 더 이야기해볼래.
응, 파이팅! 건강한 민수는 서로의 마음을 지키며 스마트 기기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줬어요. 그러자 아이는 신기하게도 마법에서 풀려날 수 있었어요.
이런, 또 실패군.
여기서 물러날 수는 없지.
또다시 실패한 악당들은 잔뜩 화가 났어요. 그리고는 다른 아이들을 찾아 나섰죠.
우와, 젤리를 저렇게 많이 먹어?
와, 대단해. 나도 해보고 싶다.
오호, 또잉!
악당들은 공원에 모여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 아이들에게 마법을 걸었어요.
<laughs> 재밌다. 우리 다른 거 또 보자.
그래, 좋아. 조이, 다른 영상 틀어줘.
악당들의 마법으로 아이들은 스마트 기기에 빠져버렸죠.
역시 걸려들었군. 스마트 기기에 빠지게 만드는 건 아주 쉽단 말이지.
그러게, 곧 마음의 병도 들겠지?
하하.
또잉!
신이 난 악당은 또다시 마법을 불어넣었어요. 더 센 마법에 걸려버린 아이들은 서로에게 화를 내고 나쁜 말을 뱉어내기 시작했어요.
어? 뭐야, 왜 다른 거 틀어? 과자 먹는 거 더 보자.
싫어. 이번엔 이거 볼 거야. 장난감 망가뜨리는 거.
과자 먹는 거 봐.
싫어. 네 것도 아니잖아.
또, 으이씨. 하하.
효과가 빠른데. 싸워라! 싸워라!
신난다. 그래, 그렇게 친구들과 멀어지는 거야.
악당들은 서로 싸우게 만들어 친구 사이를 갈라놓으려는 속셈이었어요.
스마트폰 이리 내!
싫어, 이거 볼 거야.
너희들 뭐해?
민수가 나서보지만 강력한 마법의 힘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어요.
얘들아, 싸우지 마. 그만!
쟤가 먼저 잘못했어.
아니야, 쟤가 먼저 내가 보고 있는 영상을 꺼버렸어.
내가 먼저 보고 있었잖아.
그만! 얘들아, 이런 영상은 너희들에게 맞지 않는 영상이야. 그런 게 어딨어.
맞아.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나온 거라고.
영상을 볼 때는 보기로 약속한 영상만 봐야지. 아무 영상이나 나오는 대로 계속 보면 안 돼. 나쁜 행동이나 말들을 배울 수도 있다고. 나쁜 행동이나 말들? 그게 뭔데? 우리 같은 어린이들은 방금 영상 속에 나온 사람처럼 많이 먹는 행동을 쉽게 따라하거나 욕이나 해서는 안 되는 말들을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해.
저 사람들도 하는데 왜 우리는 따라하면 안 되는 거야?
아이들은 왜 우리는 따라하면 안 되는지 민수의 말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어요. 만약 영상에 나오는 것들을 막 따라하게 되면 너희의 몸과 마음이 병들고 아플 수도 있기 때문이지.
병들어?
응. 몸과 마음이 병들게 되면 건강한 어린이로 자랄 수 없게 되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같이 소중한 것들을 잃게 될 수도 있어. 방금 너희처럼 말이야. 방금 우리처럼?
그건 싫어. 소중한 사람들을 잃을 수 없어.
그럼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 소중한 사람들을 잃을 수 있다는 말에 아이들은 점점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럼 어떻게 몸도 마음도 소중한 것들도 지킬 수 있어?
우리 몸과 마음을 지키려면 부모님과 약속한 것만 보기로 약속해. 우리에게 맞는 콘텐츠들 말이야.
그럼 부모님과 약속된 영상은 많이 봐도 되는 거야?
그것도 부모님과 보기로 정한 시간과 개수만큼만 봐야겠지. 계속 아무렇게나 스마트 기기를 틀어두면 우리가 고르지 않은 영상까지 보게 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약속된 시간만큼 약속된 영상만 보고 다른 놀이도 하면서 재밌게 놀기로 해. 친구들과 함께 말이야.
친구들과 함께?
응. 집에서 가만히 앉아서 TV나 스마트폰을 보는 것보다 훨씬 재밌을걸?
그런가?
당연하지. 우리 다 같이 모래놀이 할까?
그래, 좋아. 한번 해볼까?
건강한 민수의 마음이 통했는지 이번에도 아이들에게 걸린 마법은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또 실패야.
지구 어린이들 생각보다 너무 건강한걸?
그러게. 건강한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니 기분이 안 좋아. 나 우리 행성으로 돌아갈래.
지구 어린이들은 쉽게 약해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은 악당들은 흥미를 잃고 다시 왔던 곳으로 돌아갔답니다.
<laughs> 이거 봐, 모래성이야!
나는 맛있는 도시락.
나는 집을 만들어봤어.
<laughs> 재밌다!
재밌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키는 올바른 스마트기기 사용법. 우리 친구들도 잊으면 안 돼요. 그래야 악당들의 마법에 걸리지 않는답니다.